자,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청년과 노인을 구분하는 기준은 청년들은 계속해서 앞으로 될 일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노인들은 지나간 걸 얘기해요. 말하는 것을 보면 나이랑 상관없이 그 사람이 아직도 젊은 청년인가 아니면 나이가 젊은데도 이미 늙은 노인인가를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내 입에는 어떤 말이 있습니까? 앞으로 될 일 이렇게 하고, 우리 가정 이렇게 하고, 자녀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앞으로 될 일들을 계속 꿈꾸고 말하는 사람은 나이에 상관없이 청년이고요. 나이가 젊어도 아, 옛날에 이랬고 옛날이 좋았고, 아, 그거 재밌었지, 맞아, 그때 그랬잖아 하면서 입만 열면 옛날 얘기만 하는 사람은 아무리 젊었어도 노인이에요. 자, 오늘 성경 말씀에 위로부터 온 이는 위의 것을 보고 천국을 보고 영생을 보고 하나님을 보고 왔기 때문에 예수님 말하는 거예요. 위의 것을 계속 말합니다. 하늘의 것을 말하고 천국을 말하고. 그러나 땅에 속한 자는 땅의 것만 말합니다. 심지어 하늘에 계신 하나님도 땅에 있는 나를 위해서 뭔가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보려면 말하는 것을 잠깐만 대화를 해보면 금방 알아요. 한마디, 두마디, 세마디만 주고받아도 아, 이 사람은 부동산에 관심이 많구나. 만나자마자 바로 입 여는 얘기가 영화의 얘기, 뭐 주식하는 얘기하면 아, 주식에 상관이 많이 관심이 있는 사람이구나. 한참을 지내다가도 한 번도 교회 얘기 안 하고 예수님 얘기 안 하기 때문에 집사님이셨어요? <laughs> 몰랐네? 이런 경우도 있어요. 왜? 한 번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었으니까. 교회 다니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 입에서 있는 것을, 내 마음에 있는 것을, 내가 본 것을 말하면서 살아갑니다. 그것이 첫째이고요. 두 번째는 그러므로 우리가 응당해야 할 합당한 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집사님은 집사님으로서 우리 입에 머물러야 할 그런 내용들이 있고, 권사님도 또 예수 믿는 자로서 그의 입에 머물러야 할 단어들이 있어요. 또 예수 믿지 않는 자들 당연히 땅의 것을 말하고 여기서 이 땅에서 이룰 것들을 말하겠죠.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 예수의 죽으심을 믿는 사람, 부활하심을 믿고 영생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는 사람은 그 입에서 영생의 말들, 천국에 대한 소망들, 예수를 증거하는 말들이 그 믿는 것에 합당한 단어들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래전에 100세가 넘으신 할아버지께서 가정예배를 드리시는데 자기가 선창을 하시겠다고 그러면서 104세신요. 100세 넘으셨어요. 무슨 찬송가 했냐면 지금까지 지내 그러시는데, 야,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합당한 그런 말, 노래가 있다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 7살짜리가 지금까지, 뭘 지금까지 지가 지내왔어, 그죠? 어울리는 말이 있단 말이에요. 어울리는 말이. 목사님인데 막, 와, 있잖아, 주식이 있잖아. 야, 지금 삼성전자 다 팔아야 돼. 뭐 이러면 목사님이 뭐 그런 말을 하냐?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땅에 속한 자는 계속 땅의 것만 말합니다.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어딜 사고 팔고 뭐 돈 번 맨 그런 얘기, 또는 맨 옷 얘기, 맨 먹는 얘기, 어디 가보니까 뭐가 이쁘다는 얘기, 그 안에 그게 가득하기 때문에 땅의 것만 계속 말하는 거예요. 말씀드렸어요. 청년은 누가 청년이냐? 계속해서 꿈을 꾸는 사람은 80이 돼도 앞으로 될 이야기, 계속 미래의 이야기를 하면 그건 청년이에요. 청년. 늙지를 않아요. 생각이 젊기 때문에. 그러나 40이 됐는데도 옛날에 있잖아요. 20, 내가 20살 때 이러면서 한참 잘 나갔다. 뭐 그건 늙은이에요. 이미 40이어도 늙은. 옛날 이야기만 하면 입만 열면 나는 어떤가? 나는 하늘의 것을 말하는가? 나는 땅의 것을 이야기하는가? 나는 어디에 속한 사람인가는요. 나는 땅에 속한 자입니다. 나는 하늘에 속한 자입니다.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가 말하는 단어들을 보면 돼요. 아, 요즘 뭐에만 관심이 있구나, 뭐 하는 사람이구나, 교회 다니는 사람인지 전혀 몰랐네요. 입에서 나오는 것들을 통해서 하늘에 대한, 우리가 이 부활절을 지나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나를 위한 것이고 용서, 그리고 나의 부활 영생을 위한 것이었음, 우리 입술에서 하늘에 속한 단어들이 많이 나오는 그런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의지하여 우리 함께.